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 일 목요일 영어 시간입니다. 교재는 성인문해 교과서 기초생활 영어입니다. 지난 시간에 영어하기 좋은 날 십오 과에 나왔던, 나온 단어를 학습을 했는데요. 오늘 다시 복습 한번 씩 하시겠습니다. 자, 백구십오 쪽 십오 과에 나온 단어입니다. 제일 먼저, 어, 제일 먼저 눈에 하트 표시가 있고요. 아주, 어, 좋아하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입니다. L I K E 이고요. 발음 살펴볼까요? L은 리을 소리, L 소리고요. I는요, 여기서 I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왜일까요? 네, 단어 끝에 E가 왔기 때문이죠. 그리고 K는요, 네, 크 소리. 이 맨 끝에, 단어 끝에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니까 like, 예, like, 좋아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네, 아주 보기에도 구수한 커피 한 잔이 있고요. 커피 원두가 흘-, 음, 흘려져 있습니다. 네, C O F F E E 해서 커피, 커피라는 단어입니다. 네, 발음을 한번 살펴보면 C는 무슨 소리예요? 네, 크 소리가 나죠. 여기서 O는요, 어 소리가 납니다. F는 두 개 있지만, 네, F, F 소리가 나고요. 네, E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네, 길게 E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니까 커피, 커피 이렇게요. 네, 우리가 좋아하는 커피죠. 그 다음 옆에, 네, 아주 색깔도 예쁜 차가 있습니다. 마시는 차예요. 타는 차가 아니라 차. 음, T E A 이렇게 세 개 알파벳 모여서 단어 됐죠? T는 무슨 소리가 날까요? 네, T 소리, T, T 소리입니다. 예, 그리고 E가 있고요. A가 이렇게 뒤따라 바로 나와요. E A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붙어 나오면 우리는 E A를 E 이렇게 길게 발음을 한다. 그런 발음 공식이 있었죠. 발음 규칙이. 그래서 T E A, T는 T 소리, E A는 E 소리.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면 tea, 예, 마시는 차라는 뜻이에요. Tea. 그래서 홍차는, 음, 붉은색을 띠기 때문에 불, 빨간이라는 red와 tea라는, 음, tea가 붙어서, 음, red tea 이렇게, 음, 합니다. 자, 그 다음 백구십칠 쪽 한번 보실까요? 네. 제일 먼저, 네, 글라스에 하얀 우유가 있습니다. 어, 단어, 우유라는 단어죠. M I L K입니다.
아, M은 무슨 소리가 날까요? 네, 매음 소리, 뭐, 뭐 소리가 나고요. I는요, 네, 대표 소리인 E 소리가 나죠. E. 그 다음에 L은요, 네, 리을 소리. 그리고 K는요, 크 소리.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니까 milk, milk. 이렇게 우유라는 뜻. 네, 그 다음에, 네, 노란, 네, 오렌지, 오렌지 같기도 하고요. 오렌지인가 봐요. 오렌지를 갈아서, 네, 한 잔이 있네. 오렌지 주스가. 네, 주스라는 뜻입니다. 주스. 음, 단어 살펴볼게요. J, U, I, C, E 이렇게 다섯 개 알파벳 모여서 하나 단어 됐습니다. 자, 발음 살펴볼게요. J는요, 여기서 어, 지읒 소리가 나죠. 지읒 소리. 그 다음에 U는요, 네, 우 소리가 나죠. 우 소리가 나고요. I는요, I는 음, 여기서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소리 안 나고요. C는요, C는 여기서 스 소리가 납니다. 뒤에 E가 따라왔기 때문에 스 소리가 나고요. 음, 마지막 단어 끝에 있는 E는 소리 나지 않아요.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면 juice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주스. 주스는 사실 유아이가 음, 조금 발음이 어려워요. 다른 규칙, 공식 발음 규칙에 약간 좀 벗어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음, 이 주스라는 단어와 또 이제 다른 단어, suit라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건 여러분 나중에 배우시면 음, 아는데 그것도 유아이가 들어가는데 S U I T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것도 발음이 예, I를 발음 안 하고 그냥 우 발음만 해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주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자주 마시는 과일 갈아서 어, 음료수로 마시는 주스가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 사진을 보니까 네, 얼음 덩어리예요. 그래서 얼음이라는 영어 단어 I C E 세 개 알파벳 모여서 어, ice라는 단어가 됐습니다. 발음 살펴볼게요. I는요. 예, 여기서 자기 소리를 찾아요. 끝에 단어 끝에 E가 나왔기 때문이죠. 네, 그 다음에 C는요. 네, 여기서도 자기 소리인 시옷, 스 소리가 나죠. 왜냐고요? 뒤에 E가 따라왔기 때문에. 네, C는 원래 대표 소리 크 소리가 나는데 음, 뒤에 E나 I나 Y 이렇게 세 개가 뒤따라 나오면 어, 자기 소리를 찾아 스 소리가 나, 난답니다. 그래서 I C E는 한꺼번에 읽으면 ice, 네, 얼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이스 커피, 뭐, 음, ice라는 많이 ice를 많이 씁니다. 얼음이라고 하는 단어이죠.
자, 그럼 오늘은 음, 어, 십육 과에 나온 음, 단어입니다. 오늘 십육 과에 나온 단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백구십칠 쪽 eyes에 이어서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엄마가 아기를 아주 포근하게 안고 있습니다. 아, 우리 아기, 내 아기 이렇게 음, 하는 표정이죠. 네, 자, 단어 살펴볼게요. M, Y입니다. 네, 발음은요. M은요, 무소리, I, Y는요, Y는 이 소리도 나지만 I 소리도 나죠. 두 가지로 나죠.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면 my, 예, my, 나의, 내 이런 뜻이죠. 음. 그런데 이제 우리 한국에서는 음, 우리라고 하죠. 우리, 우리 엄마, 어, 우리 아들, 우리 딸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집 이러는데 미국에서는 음, 내 아들, 내 딸, 내 아기, 내 집 이런 식으로 내, 나의 이렇게 하는 그런 차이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이요.
My, my.
자, 그럼 그 다음 장 백구십구 쪽이 되겠네요. 네, 남자, 네, 남자 사진이 있는데요. 네, 아들이라는 뜻의 단 영어 단어입니다. 아들 단어 살펴볼게요. S O N. 네, 세 개 알파벳 모여서 네, son이라는 아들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가 됐네요. 발음은요, 한번 따져볼게요. S는요, 네, 시옷 소리, S 소리. 그 다음에 O는요, 그래서 어 소리입니다. 어 소리. 그 다음에 N은요, 예, 느, 니은 소리, 니은 소리인데 끝에 왔으니까 단어 끝이니까 받침으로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면 어, son, son이 되겠습니다. 외국인, 어, 아니, 원어민 발음 들어, 들어보실게요.
Sun, sun.
네, 그 다음 사진 보실게요. 네, 이번에는 딸이네요. 네, 딸이라는 영어 단어 D A U G H T E R. 예, 여덟 개 알파벳 모여서 하나의 단어가 됐습니다. 딸이라는 단어인데요. 어떻게 읽는지 발음을 한번 따져볼게요. D는요, 네, 드, 디귿, 디귿 소리. 그 다음에 A하고 U하고 이렇게 합해서 어우 소리가 납니다. 어우, 어우 소리가 나고요. 여기서 지에이치는 발음을 하지 않아요. 그냥 발음하지 않고요. 어, 그 다음에 T E R이 있죠. T E R, T E R은 T, T는 T 소리, E R은 E R 끝에 이알이 나오고 E R 한꺼번에 하면 우리가 E R, I R, O R, U R 다 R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R 소리. 그래서 한꺼번에 읽어보니까 daughter, 예, daughter죠. daughter, daughter인데 음, 이제 미국에서는 미국하고 영국이 영어를 쓰잖아요. 대표적으로 호주도 쓰고 뭐 뉴질랜드도 쓰지만 어, 영국에서 처음 저기 원래는 영국 영어죠. 그런데 이제 어, 영국에서는 T를, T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daughter 이렇게 하시고 하고요. 어, 미국에서는 T 발음을 안 하고 그냥 어, 러, 리, 리을 발음을 해요. 그래서 daughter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도 영국에서는 컴퓨터 이렇게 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컴퓨터 이렇게 해요. 그리고 water도, water도 그렇죠. water도 영국, 영국은 water, 그러니까 T 발음을 명확하게 해주는데 미국에서는 water, water 하죠. 네, 그런 식으로 얘도 daughter가 daughter, daughter 이렇게, daughter 이렇게 좀 어렵습니다. 자, 미국 저기 원어민 발음 한번 들어보시고 건데요. 여러분들 뒤따라서 많이 따라 해보셔야 돼요.
Daughter, daughter.
네, 그리고 이제 영국식 발음을 참고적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Daughter, daughter.
네, 좀 차이 느끼셨나요? 네, T 발음을 아주 분명히 해주죠. daughter 이렇게. 네, 미국 발음은 daughter, 예, daughter 이렇게 발음하죠. daughter. 네, 여러분들 다시 다시 듣게 해서 어, 몇 번 자꾸 따라해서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 다음 사진은요. 네, 아버지네요. 아버지라는 뜻의 영어 단어 어, 살펴볼게요. F A T H E R입니다. 발음은요. 발음 살펴볼게요. F는요. 예, F 소리, F, F 소리가 나죠. 어, A는요. 예, 여기선 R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티에이치 발음이 나왔네요. 티에이치 우리가 두 가지 발음이 있다고 했죠. 네, 티에이치는 하나는 어, 혀를 내밀었다 들이밀면서 하나는 디귿 소리를 내고 하나는 시옷 소리를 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th 또는 the 이렇게 내라고 했는데요. 여기서는 the, the입니다. 네, the. 그리고 er, 예, er은요. 아까 도로에 나왔지만 r 소리가 난다 그랬죠. r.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니까 father, 예, father 이렇게 읽습니다. 표기는 우리가 쓸 때는 음, 피읍을 써서 파덜 이렇게 지금 이제 써 있죠. 그러나 이제 피읍이, 피읍은 정확한 발음은 아니고요. 음, 거의 프, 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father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되고요. 원어민 발음으로도 들어보실 거예요.
Father, father.
네, 그 다음 사진을 보니까 어머니라는 네, 영어 단어입니다. 한번 단어 살펴볼게요. M O T H E R. 네, 여섯 개죠. 알파벳. 그래서 어, 하나의 단어가 됐습니다. 어머니라는 뜻의 영어 단어가 됐는데요.
어, 발음 한번 살펴볼게요. M은요, 네, 무, 네, 미음 소리가 나죠. 그리고 여기서 O는요, 원래 어 소리가, 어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약간 어와 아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발음 기호상으로는 우리가 어소, 어 발음이 있는데, 음, 이게 이제 요즘은 그냥 아, 아로 많이 발음을, 발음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로 그냥 발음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소리가 난다. 아와 어 사이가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티에이치 발음이 또 나왔어요. 티에이치 여기서도 예, 혀 내밀었다가 들이밀면서 the 이렇게 소리가 내야 돼요. 그래서 the, the 이렇게 음, 이알은 또 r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니까 mother, 예, mother 이렇게 예, 아주 아도 아니고 어도 아니고 그 중간인 것 같아요. mother 이렇게 예. 한번 원어민 발음은 들어볼게요.
Mother, mother.
네, 지금까지 영어하기 좋은 날 십육 과에 나온 단어를 공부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집에서 많이 따라서 어, 발음해 보시고 써보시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칠 과에 나오는 단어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